탄력을 붙이지 않아도 탈 수는 있긴 한데 탄력이 끝났을 때의 기아비가 중요하죠. 미리미리 코스를 알면 기아를 진입 전에 만들어 놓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어서 기아에 무리도 주지 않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단 콤보는 아직 안 나왔지만 여기서 이제 조금 호흡을 돌려야 되고요. 사십일 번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탄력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도 여기가, 자, 저기가 숨은 복병입니다. 숨은 복병. 자, 숨은 복병. 자, 주한씨, 이거는 뺄 준비를 딱 하시면서 타시는 것 같아. 어떻게 해서든 잡아 돌려서 타야겠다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사십사 번. 자, 여기도 숨은 복병입니다. 이 코스의 사십사 번. 자, 이 코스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삼 단 uphill이 조금 있으면 나타납니다. 사십오 번 지나 저 고개를 지나면 충분히 호흡을 회복해 놔야 됩니다. 내리막을 가면서 호흡을 회복해야 돼요. 자, 여기서부터 자, B코스 클리어의 마지막 관문 삼 단 콤보 uphill. 자, 사십팔 번부터 있는 자, 일 단 콤보에서 유한씨 실패. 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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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줘야 돼. 자, 번개님 바로 치고 올라가. 아, 괜찮으세요?
우리 어차피 실패한 김에 한번 다 다시 도전하면 안 돼요?
아, 네. 한번 도전하는 거야. 아직 엑스티, 엑스티알 페달에 적응을 못하신 번개님, 빨리 내려오세요. 빨리 빨리 내려와. 도전하려면. 그러면서 은근슬쩍 쉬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안 되지. 형평성에 어긋나. <laughs> 자, 자, 삼 단 콤보. 제가 일단은 올라가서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일 단계 uphill. 자, lip을 잡아내고, 그 다음에 이 단계 uphill, 삼 단계 uphill까지 올라가면 영상에 담을 수 없으니까 저기가 삼 단계입니다. 자, 일, 이, 삼 단 콤보 uphill. 자, 여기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뒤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유야님. 왜 거기서 cadence가 떨어져?
어디가?
Cadence가. 아, 자, 올바른 예를 보고 계십니다. 별비님의 시범.
가뿐했는데.
다시. 아유, 내, 내려가세요. 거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잘라 먹으면은 나중에 거기가 발목 잡는다니까. 지금처럼. 여기만 연습했잖아, 우리 맨날. 저기서 안 되는 거잖아. 자, 마주아님 도전. Cadence 그렇죠. 높여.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슬, 노면이 미끄러운 데는 오케이. 자, 하나 둘 하나 둘. Cadence 좋아. 그래. 자, 이대로 그냥 쭉 거기서 한 템포 쉬고 호흡 조절하고, 호흡 조절하고.
끝까지.
자, 호흡 조절하고. 자, 포기하지 말고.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저 코너 돌아서만. 어. 자, 거기서 한 템포 쉬었다가 거기서 힘 조금만 더 짜내세요. 둘.
허리 숙여야 돼! 허리 숙이고!
됐다! Nice! Nice, nice. <laughs> 자, 아. 왜 자, 그냥 안 되는데 자꾸 그냥 막 도전하지 마시고 내 자세가 어땠는데 안 됐는지를 생각을 하시고 수정을 해서 도전을 하셔야지 성공할 수 있어요. 안장에 앉는 위치, 상체 각도, cadence, 팔꿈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팔꿈치를 더 아래쪽으로. 그렇죠. 네. 그렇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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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laughs> 가세요. 올라가세요. 올라가. 네. 자.
자, 노면을 느껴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엉덩이로, 엉덩이로 뒷바퀴를 눌러준다는 느낌이 나야 돼요. 무조건. 어. 고정 고정. 시선 약간 더 위에. 한 템포 쉬어. 자, 쉬었다가.
어, 그거 계속 가야지 이제.
자,
어, 무정차 할 거잖아.
자, 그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자, 관계인도 너무 지금 누르는 페달링에만 지금 힘이 들어가. 왕님 가시죠. 고, 빨리 끌고 들어 올리는 페달링에 집중하셔야지. 마음이 급해, 마음이.
좀 급하죠.
아,
이렇게
마음, 마음이 급하면 안 돼.
엉덩이 눌러주고 자세를 더 해야 되는데.
여유가 있어야 돼. 페달링에 여유가 있어야 성공할 수 있어. 빨리 지나가야지. 급한 마음 하면 절대 이거는 성공해도 다음에 성공이 불확실해.
그러니까 여기 여유 있게 했을 때 아무렇지 않았는데.
그러니까는 cadence 필요 이상으로 높였다가 필요할 땐 못 돌려주고 호흡만 차잖아. 그것도 적당히 잡으면서 가라고. 자, go go. 자, go 가십니다.
이 한 바퀴 더 추가.
<laughs>
저기 만남 지점에서 잠시 식사나 먹고 뒤 한 바퀴 추가 하고 여기.
자, 집중해서 달리세요. 또 앞에 사람 유창 형님하고 그래도 간격을 어, 최대한 줄이려면, 에?
한참 갔을 것 같은데? 한참 갔을 것 같아. 야, 이제 다운이 집중! 집중. 지금도 이제 계속 뒷바퀴를 느끼는 거야. 지금 이렇게 교체했어 갈 때도. 그러면서
지금 보면 유현 씨는 발에다가 백을 주면 뒷바퀴로 백이 안 가.
하기도 준비를 열어서 주고
자, 가장 난해한 B코스의 삼 단 uphill을 끝나면, 자, 오십오 번 조금 더 진행해서 왔는데 오십오 번이 나오면 이제 원수산 정상으로 가는 등산로 계단 밑을 통과합니다. 여기가 아마 B코스에서 가장 높은 정점에 위치한 구간이 아닌가 아, 생각합니다. 오십육 번.